기타 소리, 피아노 선율, 트럼펫 소리 섞여 모두의 꿈 이뤄지리 이 라디오 속에 애나의 라 뮤지카 네 영혼을 울려줘. 오늘 밤도 함께해 우리의 리듬을 타고. 애나의 라 뮤지카 네 영혼을 울려줘. 오늘 밤도 함께해 우리의 리듬을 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브이피 공동체 미디어와 함께하는 애나의 라 뮤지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이 특별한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애나 정연경입니다. 어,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좀 모르겠지만 욕심을 좀 내려놓고 어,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오셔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랑방으로 운영을 하고자 하고요. 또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으로 오늘 한번 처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요즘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하는 영 피프티들 많으시잖아요. 어, 취미 활동 중에는 악기를 배우는 게 상당히 장점이 많다고 해요. 근데 뭐 이것저것 시작은 해볼 수는 있는데 사실 꾸준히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아, 그럴 때는 이분들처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라 뮤지카 첫 방송에서는 특별히 오늘 성동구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소월 기타 앙상블을 초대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그런 팀이기도 한데요. 바로 기타 연주와 노래가 멋진 팀입니다. 여기 앙상블 팀을 다 모실 수는 없어서 오늘은 특별히 한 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소월기타앙상블 전임 악장 이호숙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뵈니까 또 새롭네요.
네, 그러네요.
네.
<laughs>
우선 소월 기타 앙상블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소월기타 앙상블은 어, 성동 구민대학에서 어, 기타를 배우는 수강생들로 이루어진 어쿠스틱 기타 앙상블 팀입니다. 주로 어, 장르, 여러 장르죠. 최신 가요부터 어, 드라마, 영화 오에스티, 팝송, 뭐 댄스곡, 클래식까지 아, 장르 가리지 않고요. 어, 합주도 하고 노래도 하는 앙상블 팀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이분들 어떤 분들인지 궁금한데요. 기타를 얼마나 오래 치셨는지 아니면 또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기타를 대부분 취미로 시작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대부분 주부님들이 많으시고요. 남성분들은 한 두세 분 같이 된, 어, 합류하고 계신 혼합팀이기는 하지만 주로 여성분들이 많으시고 취미로 생-, 먼저 기타를 배우셨다가 이제 이게 한 번 빠져들면 헤어나지 못하는 늪 같은 그런 거죠, 기타가.
네, 그렇죠.
그래서 거의 십 년 이상씩은 다 기타를 지금 연주를 하고 계시고요.
오늘 직접 나오셨으니까 호숙님의 기타 이야기도 궁금한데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
저도 일단 애를 키우는, 애 셋을 키우는 주부로서 저희 큰아들이 이제 중학교 올라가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엄마하고 나눴어요.
네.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저한테 너무 크게 다가와서 이거 해소할 수 있는 탈출구가 필요해서 사실은 기타를 했는데 여기 너무 푹 빠진 거죠. <laughs> 네.
아,
그래서 지금은 소월기타앙상블 팀원으로서도 활동을 하지만 저는 이제 다른 곳에서 위례 쪽에서 주민센터 수업과 평생학습 수업, 동아리 수업 이런 식으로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기타가, 어, 생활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대단하시네요.
네. 네.
그래서 공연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그동안 어, 소월 기타 앙상블이 어떤 공연들을 이어왔는가요?
네. 실질적으로 저희 기타 앙상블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어, 겨울 학기부터 저희 실질적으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팀이 만들어졌어요.
네네.
그래서 십구 년, 어, 창단 공연을 시작으로 대외적으로, 어, 수상한 그런, 예, 그 공연도 있었죠.
그렇죠. 네.
어, 성동구청에서, 어, 진행하는 정오의 음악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상반기 저희 최우수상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너무 그때 다들 기뻐하고, 그리고 콜텍에서 운영하는 전국 기타 동아리 소풍 가는 기분으로 또 재미나게 잘 다녀왔습니다.
네. 네. 아, 역시 전 단장님이세요.
네.
그냥 줄줄이 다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러면 어, 공연 영상을 한번 볼까요?
아,
네.
네.
기타를 친 지는 지금 한 십 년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실력은 십 년치는 아니에요. <laughs> 세시봉이라고 한창 유행했을 때 그때 처음 기타를 접했어요. 근데 네, 엄청 열심히 했죠. 처음에는 너무 재밌어서 너무 열심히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기타가 꽤 어렵더라고요.
어렸을 때 오빠들 하는 거를 보고 관심을 있었고 그때 좀 하다가 또 손 놓고 아이들 다 키워놓고 다시 시작을 하면서 어, 사실은 이제 봉사활동을 좀 해볼까 하고 그래서 시작을 쭉 하면서 어, 요양원이나 뭐 복지관 같은 데 가면 다른 것도 필요하겠다 싶어서 민요도 좀 배우고 장구도 한 삼, 사 년 배우고 그렇게 해서 어, 사실 코로나 전까지 봉사활동 진짜 많이 했죠. 동부시립요양원이나 복지 여러 군데 하면서 어, 정말 보람도 많이 느꼈고 좋은 시간들 많이 가졌었습니다.
이제 기타를 하면서 기타가 이제 저희 인생을 바꿨다고 그럴 수도 있는 게, 제가 이제 기타를 하면서 이 재단에서 저한테 많은 혜택을 줬어요. 그 공연의 기회도 주고 제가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그러면서 제 인생이 확 바뀌었어요. 사실은 직장 생활을 더 해야 되는데 기타에 올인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은 재능 기부를 하면서 기타 선생님을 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저희가 몇 년 전에 서울시에서 하는 그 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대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 반 전체 팀을 이루어서 선생님이 이제 편곡을 해주신 곡을 가지고 아름다운 강산 그 곡을 가지고 올림픽 그 공원에서 하는 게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 기타와 장구의 콜라보, 민요와 가요의 콜라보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나갔었는데 정말 한 삼 개월 진짜 열심히 연습해서 이렇게 해서 했는데 너무너무 좋았고, 어, 그때 이제 대상은 양보를 했고 일 등을 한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정말 단합도 잘 됐고 여럿이 뭉쳐 다니면서 그 했던 연습했던 삼 개월의 과, 과정이 정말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들이 이제 공연을 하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하고 갔는데 민원이 들어와서 그냥 오는 거예요. 무척 허탈하죠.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고 있는데 관객들이 요구하는 노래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준비가 하나도 안 됐는데 그런 거를 또 요구하셔서 난감할 때도 있었고, 이제 우리가 요양원을 갔는데 어르신들이 다 환자잖아요. 근데 침대에 누워 계신 분들도 오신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그 노래를 듣고 침대에서 손으로 반응을 해주시는데 저희가 뭉클을 한, 한데 저희가 끝나고 나오는데 저, 저희 손을 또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활동을 한참 했을 때는 저희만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남아서 끼리끼리 이제 삼삼오 연습도 하고 또 공연 준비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 그, 그 공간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연습할 공간이 부족하고 요즘에는 또 보니까 공연도 많이 없더라고요. 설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있어서 기타란 양파와 새우깡 같은 존재예요.
오, 새로운데요?
네, 그렇죠. 어, 양파는 까면 깔수록 그 속이 계속 나오잖아요. 아. 기타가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코드 몇 개만 가지고 음. 그냥 노래가 되는 걸로 신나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게 좀 배우다 보니까 너무 깊은 거야. 기타가 버-, 범위도 광범위하고 깊이도 깊으니까 거기에 대한 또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그 스트레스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또 안 할 것 같은데 자꾸 자꾸 손이 가는 새우깡처럼 아. 자꾸 기타를 찾게 돼요. 아마 나이 들면서도 이것만큼 좋은 친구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설레임이죠. 예. 저희가 이제 선생님한테 새 곡을 하나를 받으면은 저희 처, 처음에는 미숙해가지고 막 엇갈리면서 하는데 지 앙상블이라는 그거는 각자 파트에서 주고받으면서 하는 그런 묘미가 있잖아요. 또 이제 저희 단원들이 오래된 우리 묵은지 같은 친구들이라서 오면은 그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 만나서 하는 그, 그, 그 기분도 님 같은 미, 기, 기분이고요. 그래서 기타 치러 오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고.
친구, 영원한 친구. 이제 더 나이 들어서 뭐 바깥 출입을 못한다 그럴 때가 오겠죠? 옆에 놓고 항상 만질 수 있는 친구라 생각하고 너무너무 그 좋은 배우길 잘했다 생각이 듭니다.
네, 시간상 더 많은 공연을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어, 지금까지 꽤 많은 공연을 하셨네요.
예. <laughs>
네, 사실은 저희 같은 아마추어들에게는, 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늘 아쉽기 마련인데, 어, 이 애나의 라 뮤지카에서는 보이는 라디오의 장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공연과, 어, 또, 어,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는, 드리거든요. 이, 그래서 작은 무대를 준비해봤는데 이름하여 두근두근 애나의 온라인 콘서트.
Community Media Network. M V P.